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의 배우실 한자는 거느릴 총, 총총입니다.
이 한자를 만든 게 벌써 세월이 많이 지났죠. BC 3000년에도 한자가 있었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알기로도 뭐 우리나라가 한자가 도입돼 가지고 공부를 하고 또 우리가 또 그 글로 또 만들고 쓰는 거 해도 BC 300년에 한자가 우리나라에 들어왔거든요. 한문 자체가 우리나라에 BC 300년에 들어왔어요. BC 300년 같으면은 BC 108년에 한나라 쳐들어왔는데 그 전에 300년에 들어왔다 이 말이야. 그죠? 지하조선 시대에 들어왔단 말이야. 그때 들어가 우리가 슬슬 서고 했는데 그 다음에 쭉 하다 신라가 언제 있어? 신라가 BC 57년에 섰잖아요. 그 신라에 쭉 오다가 신라에서 바로 우리 설충이라는 사람이 이두라는 걸 만들어. 이두. 그죠? 이두를 만들었다며. 이두라는 거 대충 어떤 거냐면은 오늘 오후 술 먹을래? 이렇게 썼다. 이게 이두입니다. 동정의 발기 다대 밤 드립자죠. 밤들이 놀러 댕기다가 들어와서 집 안을 보니 다리가라이가 내히러라 하고 한문을 써놓고는 우리 말로 쓰는 거죠. 그게 이두입니다. 두 해는 내 건데 두 해는 니질고 뭐 어차피 뺏긴 거 한탄에 뭐 노래를 부르니까 그러니까 그 있는 놈이 나와가지고 절을 하면서 잘못했다고 막 했는데 그게 처용가잖아. 그죠? 이두를 우리가 사용했단 말이야. 그래, 글이 들어오고. 그러면은 이 글자가 우리가 총이라고 하는데 이게 총이에요. 총도 권총도 있고 소총 있고 장총 있고 기관총 있고 다 있겠죠. 이 총인데 이 총은 갖고 온 글자야. 무슨 말인가 하면 이미 지어지는 글자를 총이라고 땡겨 썼다 이 말이죠. 그 총이 근데 한자 만들 때는 없었거든. 불교도 BC AD 75년에 중국 들어왔는데 그 아들이 한번 한자가 다 그때 한번 만자가 이상 넘었는데 불교의 불자가 어떻게 다른 글자로 이불에서 이거 만들어 였는 거죠. 이거 부처불을 하지만은 사실은 이게 아닐 불자야 이게. 그죠? 그런 식으로 외국에서 주는 물건 이름 어떻게 지어요? 그것도 만들어 넣어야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무슨 글자냐 하면은 이게 뭐같이 보여요? 도끼같이 보이네. 아, 잘 그랬네. 여기다가 나무를 박으면은 도끼 하기 있겠죠. 그럼 이게 뭘게? 그게 뭐, 이게 뭘까? 예, 이게 도끼 구멍이야. 도끼 구멍에는 이 쇳덩어리에다 이 나무를 채 넣어야 도끼가 되겠죠. 쇳덩어리에다 채워 넣어야 되겠죠. 이게 도끼 구멍 총자야. 도끼 구멍총. 총총 안 나옵니다. 사진 찾아보십시오. 도끼 구멍밖에 안 나와요. 나중에 좀 해놔 총자 써놨지. 이게 도끼 구멍총이야. 자, 우리 임진왜란 때 우리는 활수가 칼뚜간데 이거 머리에서 땅콩이 팍 팍. 도끼 구멍 같은 쇳덩어리 구멍 속에서 톡 튀어나와 사람 죽어버린 거야. 그게 뭐야? 총이야. 자, 이 총은요, 원래는 도끼 구멍총이라고 만들어 놨는데, 요새 도구는 거기서 사날이 와서 사람을 죽이니까 이게 총이 된 거예요. 총이라고 만든 글자가 아니다. 그 있는 글자를 그렇게 썼다. 아시겠죠? 예. 그럼 이게 무슨 자지?
뭐
주먹권자가, 주먹이 딱 쥐고 딱 당긴 거고, 권총이에요. 그죠? 작은 거는 소총이고, 긴 거는 장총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총총이를 합니다. 그런데 뭐, 도끼구멍총이란 말을 처음 들어본 사람도 있겠지만, 총총 맞대요. 근데 원래는 도끼구멍총이었다. 그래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통과합니다. 예. 자, 그 다음 글자는 바로, 밭전에서 네 개를 한번 해볼까요? 밭전, 귀신머리, 불, 정수리, 신, 천창총.
자, 이거는 참 진짜 자주 나옵니다. 그죠? 꼭 제가 또 네 개를 또 얘기하는데, 발전은 발전이야. 그러니까 이게 줄여서 있잖아요. 귀신머리 불, 이게 또 발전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자, 획수는 5획이고, 저 하나 더만 6획인데요. 이게 이리 돼가지고, 이거 뭐야? 생각사자야. 이래 돼버렸어요. 정수지가, 정수신이. 자, 이거는 천창총인데, 여기서, 여기다가 구멍 달리고 이러면 이게 바로 창문창자예요. 창문창. 천창이 뭐냐? 천장 밑에, 응? 달린, 응? 창문이 천창이야. 바로 천장 바로 밑에 있거든. 왜? 우리 어른들이 옛날에 집에 주면은 공기를 순환시키기 위해 가지고 위에 창문을 달아놓은 거야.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따뜻한 기온은 위로 올라가고 찬 거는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럼 밑에 들어오면 이렇게 순환을 하잖아요. 나가고 또 들어오고 해서. 특히 옛날에 방에 앉아 담배를 피고 이런 집에는 이 창문이 필수로 있었겠죠. 또 밤에 잘 때는 닫고 잘 것이고. 이게 천창이라는 거다. 이게 천창 총자다. 그러니까 이 글자는 창과 총 발음을 나는 글자인데 여기서 이러면 바쁠 총이라고 그랬어. 그죠? 자, 보십시오. 이 글자가 창문창을 만들어놨거든요. 이 글자가 시간에 야, 니 놀러 와 하고 이게 또 이렇게 만들어준 거야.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너무 길잖아. 아야, 니를 좀 줄여라 하고 한 것이 바로 이게 뭐야? 이래 된 게 뭐야? 이게 바로 창문창이 된 거죠. 그죠? 이게 원래 창문창이었는데 너무 복잡하니까 이게 줄인 거야. 이것도 창문창 되는데 또 여기 있는 걸 또 데리고 와서 이렇게 글자를 이쁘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바쁠총이야. 이래면 진짜 바쁠총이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총을 갖고 와서요, 실을 갖다 뭐 묶을 총도 되고. 자, 지금도 중국 가면 그런 걸 풍습이 있더라마는 옛날에는 결혼하지 않은 남자, 여자는 부모님 주신 머리를 자르지 못했어. 한 70년 머리를 기르니까 30 몇 킬로가 나와도만요. 그걸 빨아가지고 한 며칠에 한 번씩 줄여 이만하더만 그걸 지고 다니기 힘든다, 그렇죠? 뭐 옛날 자 어른들 그것도 좋지만 저 무리다, 그거는. 30 몇 킬로짜리를 지고 내리고 다니려 그러면 관절도 빨리 나가겠네. <laughs> 그래 옛날에는 부모님이 주신 거는 절대 안 건드리기 때문에요. 머리를 안 깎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머리는 길잖아요. 그러면 묶어서 감아야지.
자, 그래서 어른이 되면은 여자는 뒤에 비녀를 꼽았단 말이야. 머리를 감아갖고. 남자는 위로 올리가 상투를 만드니까 되는데, 아들은 방금 교식간에 두 개 딱 걔가 우리 말갈랑이 삐삐 보면 머리가 딱 이렇게 있잖아. 딱 그래 묶어놓은 거야. 또 보니까 남자애도 묶고 여자애도 묶어 놨는데 보니까 또 이게 묶어놓은 게 또 뿔같이 딱 이렇게 튀어나온 것 같아. 머리를 묶어서 뿔같이 튀어나온 게 뭐야? 이게 총각이야. 남자애도 여자애도 다 총각이야. 그래서 여자분이 물론 뭐 부인이지만 남자애 보고 총각 보고 총각이니까 아, 뭐 아니까 뭐 야야 총각 하고 뒤로 히트고 나이 40 넘었거든. 금방 그 장가도 못 가고 막 그래도 총각이잖아요. 이게 바로 총각할 때 이렇게 쓴다는 거 꼭 아시고 묶을 총이니까. 그 다음에 우리 전부 다 묶어서 세어보는 게 총계잖아, 그죠? 총계. 아, 총합계할 때 쓰고요. 또 거느리다 다스릴 통. 해서 총통이라고 쓰고요. 또 다스릴 리하면 뭐 되겠어요? 총리가 되겠네. 지금 우리나라 총리 없다, 그죠? 총리 있어요, 지금? 없지요? 총리. 그래서 이게 거느릴 통, 다스릴 총, 그 다음에 합계 할 때 총, 모을 총, 묶을 총 다 된다는 겁니다. 이거 똑같이 합하고 다 할 때는 손이나 이것도 다 총이야. 같이 씁니다. 총계 할 때 이래서도 절대 안 틀립니다. 총계, 총합계 할 때 이래서도 된다. 다 총이야. 자, 이따 국무총리 받아쓰기 하면 되겠네. 총. 자, 천창총 프리즘을 볼게요. 천창, 창도 되고 총도 됩니다. 그래서 바쁠 총인데 더 구체적으로 마음심 변을 넣어서 바쁠 총, 또 사람인을 넣어서 바쁠 총, 뭐 분주할 총이를 만들어놨습니다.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손이 와가지고 다총, 합할총 나왔어요. 그 다음에 잠방이총, 물기롤총, 파. 자, 7번 한번 볼게요. 은미씨 잘 와야 돼. 위에 풀이 왔다, 그지? 풀이 왔다, 그죠? 맞나요? 이게 파총자입니다. 파. 자, 잠깐, 저를 안 보시고. 우리가 파총자를 안 쓰는 그치? 우리 빨간 파를 뭐라 하지? 자총. 자총. 자총 하면 되는데, 그 뒤에 또 친절하게 파를 또 붙여줬어요.
이게 붉을 자자잖아요. 자총파를 아십니까? 이게 붉은색이 나면서 가늘잖아, 그거는. 그죠? 쪽파를 하나요? 예. 이게 파총자잖아요. 자, 그러면은 붉은 파가 자총이라 해서 우리 자총파라고 씁니다. 그럼 문제 냅니다. 서양에서 온 파는 뭐라 할까?
양파.
양파를 합니까? 양파는 한자를 먹게?
양. 양 대서양.
그래, 양.
큰 바다 양에다가 그 파총.
그래. 양총이야.
양총이네요.
양총. 그게 담마대기입니다. 중국 사면 양파 많이 먹죠? 중국집에 뭐 짜장면 덜 줘도 양파를 주잖아. <laughs> 짜장하고. 그 중국 가서 뭐 하실 때 양총 하면 통한다 이 말이야. 양파니까. 파총. 꼬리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조각 편자가 와가지고요. 창창, 창차가 동자다. 뭐 삼칠총, 오가도 쭉쭉 나왔습니다. 뒤에 보면 총이 말 총.
총이 말 총, 총이죠.
여러분 백설총이를 아십니까? 김유신 장군이 타던 말이 하얘요. 그 총이 말이야, 총이 말. 이 말꼬랑지가 길면서요. 말꽁지가 길면서 하얀 말이야. 그게 백설총이야. 퇴근할 때 되면 어디로 간다? 청과의 집으로 바로 해놔보죠. 술집으로. 그래야 김유신이 큰맘 먹고 말 목을 잘라버리니까 저 상주 쪽에 있던 사람이 그 김유신 그 한 사람이 그 흰말을 하나 구해가지고 바쳤다 하는 말도 있더라고요. 자, 통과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제일 어려운 글자가 이 글자인데 가장 최자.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